안녕하세요. 친구들과 보드게임을 함께한 류민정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텐션을 담당하는 서창립 목사님이에요.
이번 성경학교 마지막까지 재미있게 보낼 수 있었는데요. 마지막이라 많이 섭섭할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보드게임으로 이번 성경학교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어떤 보드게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우리가 오늘 하는 활동은 다윗 구조대 보드게임이에요.
네, 이 다윗 구조대 보드게임을 끝내야만 이 성경학교가 드디어 끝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오늘 보드게임에 어떤 준비물이 필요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첫 번째 보드게임과 주사위가 필요하겠죠?
네, 그 다음으로 보드게임에는 필요한 아이템이 있어요. 게임하는 친구들 아이템이 없으면은 그 게임이 이제 사실 진행이 안 되겠죠. 재미도 없고요. 자, 목사님도 캔디크러쉬 사과를 하는데 아무튼 이 아이템이 보드게임 할 때는 굉장히 필요한데요. 우리 선생님이 필요한 아이템을 소개해 줄 거예요.
네, 지난 공과 시간에 나눈 마음카드, 기도 무전기, 마음 카메라, 그리고 활동 시간에 나눈 다윗 물매가 있어야 돼요.
네, 특히 이 두 개는 꼭 필요하니까요. 보드게임 할 때는 꼭 버리지 말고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꼭 기억하세요. 이제 보드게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우선 개인 말을 선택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우리 말을 이렇게 들고 계시죠? 자, 이렇게 쫙 이렇게 보일 텐데, 예, 말을 뜯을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렇게 찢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게 이렇게 세울 수 있도록 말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보드게임에 보면 곰이나 사자의 말을 놓는 곳이 나오는데 이 부분에 사자나 곰 골리앗을 놓으면 돼요. 저기.
네. 그리고 이 마음 카드는 항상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옆에 마음 카드 올려놓는 곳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마음 카드를 올려놓을 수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주사위를 만들어서 준비하면 돼요. 그런데 목사님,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미션이 뭔지를 알아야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부모님들은 이 영상을 특히 잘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Listen and carefully.
우선 사다리 그림은 앞으로 더 이동할 수가 있고, 미끄럼틀 그림은 뒤로 갈 수 있는 거예요.
네, 여기 사다리 타고 이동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앞으로 쭉 갈 수 있고, 미끄럼틀 쭉 나오면은 뒤로 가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네네.
자, 이 부분 숙지해 주시고요.
네네네네. 네.
다음에 chant QR이라는 부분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1과 chant, 2과 chant QR이 나올 QR코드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휴대폰으로 우리 친구들이 QR코드를 찍어서 히즈쇼에 나오는 chant를 따라서 부르는 거예요.
네.
이 부분은 한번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의 도움을 받아서 영상으로 한번 찍어서 인증샷을 한번 날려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 다음 다윗처럼 춤추자가 있는데요. 이것도 QR코드를 찍어서 찬양에 맞추어 율동을 하는 거예요.
네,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잖아요. 근데 마지막으로 또 어려운 미션이 있는데, 자, 우리 친구들 이거 가지고 있죠.
네. 네.
자, 그리고 이 고무줄이 있어요. 자, 우리 어려운 미션이 있는데 사자와 곰, 골리앗 쓰러트리기라고 나와 있는 미션이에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 곰이나 사자나 골리앗이 있는데 이렇게 세워놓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총이 있어요. 예, 커튼 총이지만 물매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아직 버리지 않았죠. 이거 버리면 절대 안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팅 맞추면 되는 거예요. 이 셋을 모두 쓰러뜨려야 앞으로 갈 수 있겠죠. 만약에 못 쓰러뜨렸다 하면은 쓰러뜨릴 때까지 다시 해야 돼요. 이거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네.
자, 여기서 순서 정하실까요? 순서 정해야 돼요.
네.
가위, 가위, 가위,
가위바위보. 예, 그럼 제가 먼저 예, 주사위를 볼게요. 3이 나왔네요. 네.
네. 1과 제목 외치기라고 나왔어요.
아, 네.
1과가 제목이 뭐죠? 하나님은, 힌트 줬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정답!
네.
이러면 통과예요.
<laughs> 네.
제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네. 마이너스 2가 나왔네요.
마이너스 2가, 그러면은 앞으로 못 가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시작도 안 됐네.
<laughs>
<laughs> 시작도 안 됐어요. 자, 다시 한번.
네.
자, 이제 선생님 차례.
네. 네.
마이너스 1이에요.
네.
뒤로 가는데 멋진 구조대원이 되기를 다짐해요.
네.
Yes!
다짐합니다.
네, 가볼까요? 또 마이너스 1. <laughs>
<laughs> 목사님 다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상당히 동선이에요, 제가.
아, <laughs> 또네요.
마이너스 1이 나왔어요.
이번엔 제가. 아, 3.
3이 나왔어요.
네.
그러면은 가볼게요. 하나, 둘, 셋. chant 노래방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이 chant는 QR코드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네네.
자,
네.
또 마이너스 1이 나왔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한번, 예. 아, 네. 2가 나왔네요, 목사님.
아, 드디어 2가 나왔어요. 역시 멋진 구조대원이 되기를 다짐해요. Yes.
<laughs> 한 번 더.
언제까지 이걸 해야 될까? Yes.
네. 3. 하나, 둘, 셋.
혼자 양을 보고 있어요. 혼자 양을 보고 있네. 한 번 쉬기가 나와 있으면은 그때는 예, 한 번 쉬는 거예요.
네. 네. 한 번 쉬는 거예요? 아, 네네네.
그러면은 제가 돌리면 되겠죠.
두 번, 예.
아, 다시 시작점으로 갔어요.
한 번 더 하셔야 되네요. 제가 한 번 쉬니까.
한 번 쉬니까요. 자, 아, 또 마이너스 2가 나왔어요.
<laughs> 이상하네요, 목사님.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한번 부모님이랑 같이 아니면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언니 오빠들 동생들이랑 같이 이렇게 보드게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재밌겠죠, 여러분?
네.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과 보드게임을 함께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보드게임을 하면서 미션이 좀 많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네. 우리는 보드게임을 통해서 다윗이 얼마나 훈련을 많이 받았는지 성장했는지를 알 수 있었어요.
그렇죠. 우리 역시도 다윗처럼 세상을 구하는 사람이 친구들이 되려면 많이 성장해야 되고 또 많은 훈련을 받아야 되는구나를 이번 보드게임을 통해서 많이 배우게 됐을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도 앞으로 다윗처럼 세상을 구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